포케이 분배기로 노트북 화면을 확장해보세요. 듀얼 또는 멀티 모니터 구성이 가능합니다. HDMI 분배기와 허브를 활용하면 됩니다. 오 위입니다. 선명한 포케이 UHD 화질을 두 개의 화면으로 넥스트 HDMI 분배기로 더욱 풍성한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. 뛰어난 성능의 분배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선명한 포케이 화질을 두 개의 모니터로 동시에 넥스트 HDMI 분배기로 더욱 풍성한 화면을 즐기세요. 일 대 이 분배 기능으로 효율적인 환경 구성이 가능합니다. 만 오천칠백 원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노트북 화면을 더욱 넓게 포케이 HDMI 분배기로 모니터 두 개 또는 네 개까지 연결하여 듀얼 확장하세요. 선명한 화질과 간편한 전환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ipTIME SG16A-mini 스위치허브로 더욱 쾌적한 네트워크 환경을 경험하세요. 십육 포트 지원으로 안정적인 분배가 가능하며 놀라운 가성비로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뉴비아 사 인치 일 듀얼 Type C HDMI 멀티 USB 허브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그레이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, 다양한 포트 지원으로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. 지금 바로